안녕하세요. 성남 화성점집 일월성신입니다. 자, 이제 무더위가 시작돼서 덥다 덥다 덥다. 3개월 4개월 더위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대선 이후로 처음 <laughs> 뵙게 됐습니다.
뭐 대선은 못 맞췄지만 저는 근데 뭐 누가 되시든지 간에 국민의 민생과 국민의 삶과 진짜 우리나라의 경기가 지금 최악이고요. 삼성이 지금 흔들흔들합니다. 이 자체를 얼마만큼 정부에서 손을 잡아서 잘 끌어주실지, 삼성공화국이 우뚝 서야 대한민국도 우뚝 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 남자 사주를 제가 들고 왔어요.
근데 이분이 뭐 이렇고 저렇고 나란 일에 걱정도 하고 금전 갖고 걱정도 하는데 이 앞에 이런 서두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분에 대한 뭔가 많이 좀 일을 저지르고 다니시는 분 같아.
일단은 제가 사주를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선생님이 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뭐 어떤 일이 생길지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 사람은 되게 똑똑하고 우직한 것 같은데 우직한 면도 있지만은 또 때로는 속에 많이 감춰진 그런 베일 속에 쌓여진 남자라고 볼 수 있고요. 이분을 넣으시니까 두통이 좀 심한데 이분이 편두통이 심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이분은 제가 볼 적에는 참 저는 이분을 보면 흑과 백이 존재한다. 자, 작년서부터 재작년서부터 무언가 새롭게 움직이고 새로운 기운으로 많이 움직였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그 작년에, 그러니까 4년 전에는 암흑과 같은 아주 다 베일 속에 감춰져서 남한테 얼굴을 내비치기 힘들 정도의 어떤 본인의 신체적인 변화나 작년, 재작년, 네, 이런 변화들이 있어서 좀 이분 분명히 이 사주면 탤런트일 겁니다. 연예인일 거예요. 이거는 제가 보지만 원래는 사주가 교수님이나 많은 사람을 가리키고 많은 사람 앞에 모든 것을 자기 얼굴로 내놓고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긴 하지만 지금 현재를 볼 땐 제가 볼 적엔 연예인인 것 같습니다. 연예인이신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지금 자꾸만 벌리고 있어요. 자, 작년 후반기부터 일을 벌리기 시작하셨다고 보이는데 그 후반기부터 보여지는 부분은 지금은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화려하고 모든 부분들이 잘 되시는 것 같은데, 자, 50대 50이다. 하나를 열면 하나가 문을 닫는다. 하나를 시작하시면 하나의 기운이 꺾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선생님 지금 이분이 또 결혼할 상대가 또 있으세요.
올해 결혼은 들어왔어요. 올해 결혼하지 않으면 내년에는 결혼하기 힘듭니다.
아, 그럼 무슨 사건이 터지거나 이래서.
사건이 터지는 게 아니라 서로의 이견 차이와 서로의 어떤 견해 차이뿐만 아니라 서로의 어떤 부분에 올해 결혼운이 만개 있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 내년까지 끌고 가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올 상반기, 후반기, 늦은 후반기가 아니라 낮은 후반기, 7월, 8월, 9월, 10월 달쯤에 결혼하시면 저는 좋다고 보이는데 지금 뭐 결혼을 한다고 발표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과연 이 결혼이 성사까지 가기까지는 아직까지는 우여곡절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선생님 이분이 이장우 씨세요.
아, 네네네.
아시죠?
네.
요즘 요식업에도 많이 진출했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좀 잡음이 좀 있는 걸로 좀 보이긴 보여요. 선생님이 앞으로 이분의
이분 구설 많이 따는 해운년이에요, 올해요.
아
구설도 따르는 해운년이지만 욕심은 금물이시다. 왜 본인이 활동하고 있는 그 어떤 패턴만 갖고 계셔도 충분히 영위하실 수 있는데, 사실상 요식업 자체도 저도 요식업을 해보고 겸임교수까지 겸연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뭐 창업도 해주고 했지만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의 세치혀를 맞추기까지는 상당한 노력과 기필지 않은 곳이 안 들면, 노력하지 않으면 사람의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정말로 연구하셔야 되는 겁니다.
그러면은
내년 잘못 가시면 내년 후년에 이분 빚더미에 앉으셔서 우리 이상민 씨처럼 빚 갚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선생님 알겠습니다.